안녕하세요, 코돌입니다. 오늘은 생존을 해볼 겁니다. 자, 누구랑요? 혼자요. 자, 나무 캐러 가보겠습니다. 나무를 캐자. 나무 많다. 아, 그리고 제가 스킨을 바꿨는데 스킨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아야. 아, 누구야? 햄버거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님. 햄버거님. 햄버거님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고돌님과 함께 생존을 해볼 겁니다.
네, 이드님도 같이 왔습니다.
나무를 캐자, 나무를 캐자.
자, 같이 캐봅시다.
나무가 없어졌어.
자, 어려움을 돕기 위해 OP를 드리겠습니다.
됐다.
OP.
나무를 캐자.
귀찮으니까 A. 오케이. 들렸죠? 크리하면 안 됩니다.
안 합니다. 빡칠 때만 크리 쓸게요. 화날 때만. 아니, 이것은 참나무 묘목. 고돌님,
왜요?
이거 좋았어요.
버려요. 필요 없어요.
나무 심으면 안 돼요?
심든가요?
나무 내가 먹었다.
이따 죽었습니다.
젠장. 햄버거를 먹자, 햄버거를 먹자.
근데 왜 햄버거 스킨을 끼고 왔죠?
제 자작 스킨입니다. 저작권을 침해하면 안 되니까 그냥 이걸 꼈습니다.
저도 스킨을 바꿨어요. 저작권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햄버거를 먹자, 햄버거를 먹자.
허이, 허이, 허이.
오늘의 목표는 뭡니까?
바로
다이아 캐기?
아닙니다.
햄버거를 먹자입니다. 네, 장난이고요. <laughs> 오늘은
참나무를 발견했다.
1편만 찍을 거고 다음에 2편 시간 있으면 2편도 찍어야 되니까 일단 15분 안에 생존을 끝낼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참나무다. 난 참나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더라.
15분 안에 철 캘 수 있나?
캘 수 있지. 참나무를 캐자.
<clears throat> 근데 그거 자작나무예요.
어우, 자작나무구나. 왜 이렇게 헷갈리지? 이제 나무 그만 캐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것만 마저 캘게요. 자, 참나무를 들고
자작나무, 묘목이다. 버려, 버려, 버려.
집 짓기 귀찮으니까 저기 짓죠? 따라오세요.
같이 가. 배고파서 안 달려져. 는 뻥이고?
평화로움인데.
뻥이고, 난 햄버거니까 배를 채우면서 갈 수 있지.
이거 물 뭐냐?
어?
와우.
와. 저게 물이라는 건가?
어우.
물을 마음껏 마시자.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철캐기입니다.
방금 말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방금이 아니라 아까구나.
물 타고 올라가기 보다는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네.
허이, 허이, 아. 작업대 만드세요.
어, 철이다!
진짜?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잘못 방.
이런.
응.
지금 철이 있겠습니까?
하긴 철이 있을 리가 있죠.
아, 밖에 시끄럽다. 공사 중이어서.
공사 중인 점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호이자. 호이자, 아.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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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자. 호이자.
고돌레 아마. 어디 가셨어요?
아씨.
거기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고마워. 고마워요.
잠깐만.
<laughs> 아.
때리길 잘했네.
오케이.
어딨어, 구돌. 구돌이를 먹으러 가자. 구돌고기.
아, 어두워.
맛 좀 해주세요. 오피 있으니까.
그럴까요? 자, 한 번만 쓰겠습니다.
저기 석탄이 많구먼.
명령어는. 허이.
참나무가 64세트예요.
뭐라고요?
64세트라고요.
잠만요. 아, 맞다. 타임셋.
Time set 0. 이야. 일단은 작업대를 만들게요.
Time set day.
작업대 만들었어요, 코돌님.
여기 석탄 많은데 여기다 집 짓죠? 작업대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작업대를 설치하지 않고 던져버리기! 던져버리기!
허이. 미안.
괜찮아요. 닌자 술법 할 일 없이 돌아다니기! 호도도 호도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일단 나무 곡괭이 만들어야지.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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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그리고 두 개 한 다음에.
클래식이 더 재밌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일반 컴퓨터처럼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이게 더
나 모르고 곡괭이 두 개 만듦. 이건 최악의 상황이야. 나무 곡괭이를 세 개나 만들지 않았어.
Split control. Split control이 더 나은 것 같아.
일단 돌 세 개 캐줘야죠.
바꾸길 잘했네요. 석탄 진짜 많은데?
오. 석탄 캐기, 석탄 캐기.
난 집 만들고 있을게요.
네, 잘 만들어 보세요. 석탄이 두 개가 나오지 않았어. 석탄 세 개,
일단 여긴 광산으로 합시다.
석탄 네 개, 석탄 다섯 개,
그냥 이상한 돌집에 사는 것보단 나무집에 사는 게 낫겠죠?
여섯 개, 석탄 일곱 개.
몇 다 지어도 되겠다. 몇 다 지어야겠다.
이 정도면 됐겠지?
몇 다 지을게요.
호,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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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림. 작업대, 뿅! 돌곡괭이 만들게요. 그래서 막대기를 두 개 딱 짠 하면, 아, 나무 곡괭이 필요 없게 됐네. 잠깐만. 아니지. 이럴 게 아니라 돌을 하나 더 캐자.
도끼 좀 만들어야겠다.
나도 도끼 만들. 도끼를 만들어요. 도끼를 만들어요. 아, 곡괭이 만들어버렸어. 무려 곡괭이 만들었어요. 제가 돌곡괭이 2개 만들어 드릴게요.
곡괭이. 네.
돌을 캐봐요. 돌을 캐봐.
<clears throat> 돌도끼가 낫나?
돌도끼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돌도끼 만들었어요?
돌도끼요?
네.
네, 도끼는 만들었어요.
나무도끼죠.
아니요?
돌도끼예요?
네.
그러면 템을 뿅 하고 먹어줘.
아유.
철을 캐러 가볼까? 아니, 이것은? 여기 호들리.
거기 광산입니다.
네?
광산입니다.
아니, 여기 와봐요. 여기 신의 자리인 것 같은데요?
아, 거기 내가 아까 팠어요. 저가.
아, 판 거구나.
아유.
고돌림.
광산 파시 않고 뭐해요? 광산 파세요.
저요? 철 찾으러 가잖아요.
네?
여기 석탄 됐다 맞다.
석탄은 필요 없어요. 10개나 있어요.
아, 그래요? 나도 7개나 있으니까 필요 없겠지.
일단 석탄도 필요하긴 한데
자갈이 철로.
철을 캘 때까지 우리는, 철을 캘 때까지 우리는 못하잖아요.
호들님, 저 여기 엄청 높이 왔어요. 구름이 보여요. 구름이 보인다.
아, 빨리 철이나 캐요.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TP 좀 해주세요.
TP요?
네, TP 좀 해주세요. 죽을 것 같아요.
명령어 쓰기 귀찮은데.
그냥 해주세요.
그냥 해서 오시지.
와, 죽는다!
아, 잠깐만, 왜 내 이름을 치냐. 맞나? 아, 나 명령 TP 쓰는 법 까먹었어.
아, 그래요? 그럼 제가 갈게요.
아, 그냥 네.
아! B 6칸, 7칸 다른, 8칸.
잠깐만, 알 것 같아요, 왠지.
이미 왔어요.
아, 그래요?
이미 왔다니까요. 저를 캐자.
아유.
지금 철을 못 캐면 2탄에 철캐기를 만들겠습니다. 난 철캐로 가자.
지금 몇 분째죠? 지금지? 우리가 몇 분부터 시작했지?
30.
30분?
아니, 45분.
37분? 지금 50분, 그거 5분밖에 안 했나?
그럴 거야. 일단은 석탄을 캐러 가자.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철을 찾을 거야.
지금 벌써 50분인데.
괜찮아, 철을 찾을 거야, 난.
아휴.
전 철을 찾고 말 거예요. 일단 여기다 작업대를 설치해줘야지. 작업대 두고 왔다. 작업대 두고 왔어. 작업대를 설치하자.
하나 만들지 오는 것보단.
어? 만들었어?
좋대만.
근데 횃불을 어떻게 만들었었죠?
진짜 뭡니까?
죄송합니다.
아휴. <clears throat> 네, 잠깐 전화가 왔네요, 리드님한테.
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집은 하나입니다.
집 완성했습니까?
아, 문 만들어야지.
횃불을 어떻게 만들었죠?
나무 좀 주세요. 횃불 저가 드릴게요.
응? 아니, 횃불을 어떻게 만들어요?
저가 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만드냐고요?
막대기에다가 위에 석탄.
막대기 두 개에다 석탄이요?
아니, 막대기 위에 석탄. 하나, 하나.
이렇게요?
아니, 하나, 하나. 막대기 하나만.
이렇게요?
석탄 하나 빼고.
아우, 그렇구나. 역시 천재였어. 횃불을
왜 여기서 캐죠?
여기 철이 나올 것 같아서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돌이 하나밖에 없는데 돌 좀 주세요.
돌이요? 자네, 방금 돌이라고 했나? 조약돌을 말하는 건가?
아씨.
뺏어먹기!
어이.
아!
내놔. 아씨.
왜 때려?
아, 내놔.
내놓게!
오늘 안에 철 못 캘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어이.
철 나와라 뚝딱! 응, 철 안 나와? 철 나와라 뚝딱! 철 나와라 뚝딱!
아, 지금 15분 다 된 것 같은데. 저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나중에 될 수 있으면 고돌림의 얼공을 하겠습니다.
안 할 겁니다.
죄송합니다. 돌곡괭이를 2개나 만들었어요.
언젠간 하겠지만 지금은 안 해요.
내가 공개할 거야. 죄송합니다. 철 나와라 뚝딱. 지금 돌만 몇 개째 캐고 있는 거야. 근데 돌은 왜? 고기 구워 먹게?
아유, 없네. 철이 없어. 일자굴 가볼까요? 일자굴.
횃불 드릴게요.
횃불 있습니다. 3개.
3개밖에 없으세요?
석탄 8개 있습니다.
떨어진다!
아, 오지마요. 아, 망했다.
왜요?
아, 지금 이거 망했는데.
잠깐만요. 동시에 점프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아씨.
하나.
이래서 안 된다니까요?
그렇구나.
잠깐만요. 잠만, 잠만.
저 좀 죽이세요. 철?
오케이.
철?
없는데.
그래?
잘 올라가요.
네.
횃불.
이것은 자작나무다.
아, 왜 없어?
철!
어이. 철이다.
철! 철캐! 철!
철캐요.
오늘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와, 철 많다.
근데 15분 지났습니다.
안 지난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자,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2편에서 봅시다.
이 편은 다이아 캐기.
그건 안 됩니다.
그럼 금캐기입니다.
네, 그럼 바이바이.
뿅!